안녕하세요. 셈법의 이희준 변호사.
박재영 세무사입니다. 기업을 경영하시는 많은 오너분들이 그 시작은 가족 단위로 기업을 운영하시는 경우가 많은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가족 간 기업 경영 중에 실제로 벌어질 수 있는 경영권 분쟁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소수 지분권자와 대주주 간의 갈등 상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사건은 아버지가 만든 기업에 형제들이 모두 이사를 재직을 하고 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갑자기 대주주가 되어버린 큰형과 실질적으로 경영 일선에서 일을 하던 작은 아들과의 경영권 다툼 사례였습니다. 사실 가족 간 회사를 경영을 하는 경우 선대에서 자식들로 지분을 물려주는 과정에서 이렇게 다투게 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사건의 화근은 구체적인 경영상 실적은 없던 큰아들, 큰형이 60%의 지분권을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음으로 인해서 실질상 주요한 업무를 보던 작은 아들이 소수 지분권자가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본인이 평소에 회사에 기여한 부분에 대해 자부심이 컸던 작은 아들은 본인의 권리라고 생각을 하였던 이 회사의 대주주 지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문을 의뢰하셨고, 이에 따라 저희가 자문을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가지고 와주셨던 자료를 검토 후 보다 구체적인 방법을 자문해 드릴 수 있었는데요.
이미 대주주가 60%의 지분권을 가지고 있는 이상 소수 주주가 대주주에 반하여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이 사건의 경우 가족 회사였다는 점이 특이한 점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실질상 아버지를 도와서 회사의 재무 및 경영 상황을 잘 알고 있던 의뢰인의 이 특이한 점이 주요한 변수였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공의 현금 영수증 발행을 통해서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식비나 경비라고 보기에는 수상하게 뒷자리가 너무 깔끔하였던 경비 처리 내역서들, 그리고 회사에서는 얼굴도 본 적이 없던 형수 명의로 따박따박 지급이 되고 있던 급여 등, 이게 따지고 보니 이상한 점들이 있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주셨고, 이렇게 얻게 된 정보를 가지고 의뢰인 분께 이외에 큰 형의 비위행위에 대해서 보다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더 드렸습니다. 그래서 더 다양한 루트로 큰 형의 비위행위에 대해서 증거를 모아 오셨는데요. 중요한 점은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본인이 큰형에 반해서 액션을 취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 역시 사전에 적절히 전달을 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월급도 깎고 주식 놓고 나가라 쯤으로 고자세를 유지를 하던 큰형도 점점 자세를 고치고 대화에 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100억이 넘는 가치를 보유하고 있었던 이 제조회사의 경우 장악을 하려는 과정에서 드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요.
이 사건에서 동생 역시 처음에는 형으로부터 돈을 받고 나가고 싶어도 형 개인이 자신에게 주식 40%에 해당하는 돈을 현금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자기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고민이 크다고 말씀을 주셨었는데요.
이 부분은 상법상 규정을 이용을 해서 형으로부터 주식을 가져오면서도 동생 개인의 돈은 따로 지출을 하지 않는 방법을 자문을 해드렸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매해 10% 정도의 꾸준한 배당 가능 이익을 남기고 있는 알짜배기 회사였는데요. 법력이 수년이 넘어갈 정도의 회사이면서 아버지 중심의 가족회사였기 때문에 따로 배당을 했던 적이 없었고, 이에 따라서 수년간 쌓여 있었던 배당 가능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활용을 해서 회사 자금으로 자사주를 매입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그 형의 주식을 매입을 하는 방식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한번 제안을 드렸습니다. 큰형의 경우 처음 기세가 좋았던 시기와는 다르게 본인의 배임 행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적을 받자 전의를 이미 많이 상실을 한 상태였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실질적으로 회사 운영에 기여를 하였던 것은 동생이었기 때문에 적정한 가격만 맞으면은 이 기회에 차라리 목돈 현금을 만질 수 있는 기회를 더 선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사주 매입 후 처리 방법 등에 대해서 이 자문을 해드렸던 사건이었습니다. 박 세무사님, 만약 동생분이 본인의 돈을 들여서 직접 주식을 매입하는 경우와 회사 배당 가능 이익을 통해서 주식을 매입하는 경우 세무적으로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매매라는 게 결국 쌍방 간에 가격이 맞으면 주식 매매는 가능하겠죠. 만일 동생분이 형님이 보유한 주식을 매매 방식으로 취하려고 한다면 형님은 당초 취득했던 주식가액과 현재 동생에게 매도하는 가액과의 차액, 즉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해 양도소득세를 부담해야겠죠. 증권거래세 역시 이제 따라오는 거고요. 그런데 이때 주의할 점은 형과 동생은 세법상 특수관계에 해당하기에 비상장 주식의 가액에 관해 상증세법상 적정시가를 산정해야 합니다. 만일 적정시가보다 낮게 양도한다면 이는 국세청에서 매도자의 주식 양도차익을 고의적으로 낮추려는 것으로 보아 시가거래에 따른 양도차익을 재계산하여 양도소득세 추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규정으로 인해 굳이 동생이 시세에 맞춰 형님의 주식을 취득한다면 동생분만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님의 배임 이슈가 있는 경우에 회사의 배당 가능 이익으로 형님의 주식을 회사가 매입하면 형님은 회사로부터 주식 매매 대금을 수령할 것이고, 이에 대해서는 위에 똑같이 주식 양도 차익에 관해 양도소득세를 부담을 하고요. 금전으로 동생에게 위약금 또는 합의금의 형태로 동생에게 지급하는 게 어떤가 싶네요. 두 방식 모두 주식 매도에 따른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으로 세무상 차이는 없으나 전자는 동생의 돈이 소비되는 상황이고 후자는 회사의 돈이 소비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법 개정과 함께 논의가 되고 있는 배임죄 폐지에 대해서 경영자분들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상법상 이사의 경영활동상 발생한 손해에 대해 일정한 요건 하에 배상 의무가 규정이 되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역시 경영자분들에게 가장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것은 한순간에 전과자가 되며 정관 규정에 따라 모든 직을 잃고 앞으로도 관련 업종에서 한동안 일을 하기 어려워질 수 있는 형사상 배임죄의 성립 여부일 것입니다. 취지 자체로는 주주권을 강화를 하는 상법 개정의 취지에 따라서 경영자 측에서도 줄 건 주더라도 받을 건 받아야겠다, 어떤 이런 셈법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경영의 신들이라 하실만 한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마인드 정말 확실해 보이시고, 이 배임죄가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라는 이 추상적 표현이 다소 있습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자주 귀에 걸면 귀걸이, 그리고 코에 걸면 코걸이 식의 해석이 가능했던 조항인 느낌이 있습니다. 이 경영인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배임죄의 그 특성 때문에 배임죄에 대한 주요한 방어권인 경영 판단의 법칙 이상의 아예 죄조차 되지 않게끔 만드시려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도 확인이 가능했던 것과 같이 국내 기업인들 사이에서 아직 자주 볼 수 있는 순환출자 및 기업 승계 과정에서의 어떤 그 증여 과정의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을 하시는 등의 문제들이 이 배임죄에서의 어떤 중요한 사안으로 항상 아주 자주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만큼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또 이게 두고 봐야 좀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법률적으로도 기업의 자기 주식 취득은 매우 중요한 문제이지만
세무적으로도 취득 방법에 따른 세무상 차이 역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은 모두가 아실 겁니다. 세무적
법률적으로 종합적인 컨설팅이 가능하니 저희 법무법인 기성이나
카카오톡 채널 셈법으로 문의 주십시오. 확실한 셈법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